일단 강화부터 해서 다음 거 빨리 넘어갈 준비하자.
I'm fast as fuck, boy.
끝났네. 아, 이게 없어 이제. 아, 15% 아, 쎄한데. 15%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15% 엄청 싫어하는데. 아, 에바지. 그래도 해줘야지. 어? 따라라란. 뭐야, 이건 잘 되네? 일단 다 16으로 하자. 지금.
가리!
그렇지! 아, 간절할수록 빠르게 됐네.
이런 비상인가?
어, 뭐야?
습격이다! 야만인 놈들의 습격이다! 돌아가라, 타이에르.
어, 뭐야?
모조리 죽어라!
제발. 와, 이거 19금 다은 연출이다 이거.
루페온께서 너를 용서치 않을 것이다.
누구 루페온?
저주 하나도 무섭지 않다.
다 죽이네 그냥.
또 뭐야? 꽤나 세 보이는데. 나는 늑대의 이빨 한우. 날 방해한다면 죽음뿐이다.
받아라.
실력이 좋군. 아무것도 하지 않길 바라.
너무 분위기가 뭔가 좀.
당신은 다시 뵙는군요, 모험가님. 위험에 처한 사람들을 구해야 합니다. 이걸로 끝이다. 하, 빛의 이름 아래 반성하라.
야야야야야.
세이크리아의 사냥개 주제 제법이군.
<laughs> 뭔가, 아, 왜 이렇게 뭔가 비현실적이지?
네가 누구인지 알아봐야겠군. 꽤나 제법이군. 나는 윤히다카다 외진.
어이구야, 터졌다.
감히 엘리아베크에 쳐들어오다니!
오, 반격!
겁먹은 개떼가 시끄럽게 짖어대는. 오늘은 이만 철수한다.
말해준다? <laughs> 당신이 우리 아빠 마재님이란 말입니까? 이게 캐릭터로서 하는 건 괜찮을 텐데 맨 처음 스토리를 이걸로 밀면 몰입 안 되겠다 진짜. 근데
세력들 사이에
스토리 몰입을 위한다면 슈샤노의 놈들이 제맛이긴 해.
환영한다.
무슨 카오스 광석 같은 걸 가져오냐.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실마엘입니다.
있던 적이 있나?
광산에서 실마엘을 보았다고 들었네.
대주교님께선 히다카를 만날 것을... 이쪽입니다.
더 이상 다가오면 죽는다.
딱 좋은 넓이네.
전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다르시를 구해줘서 고맙네.
묻어주게.
아, 유품을.
동생이 잡혀갔단 말입니까?
설마 또 세이크리아야? 애들 잡아갔으면 왠지 세이크리아인데.
동생이 어디로 끌려갔습니까?
어딘가에 광산이라고 들었어.
인간이 다른 인간을 노예로 부리다니.
되게 의심스러운데?
잠깐만, 오스피어. 외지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건 바로 세이크리아야.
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
아이고.
오늘 할당량은 아직 한참 남았으니 서둘러!
이게 무슨 일이냐?
제발 조금만 쉬게 해주십시오.
역시 느그 세이크리아 루페온.
그동안 수고가 많았네. 오랜 시간 고통받았으니 이제 빛의 곁으로 갈 때가 되었군.
역시 예술인은 고난과
루페온께서는 하등한 이교도들 역시 사랑하신다네.
아이고.
신의 심판을 받으라.
뭐하느냐? 어서 저자를 죽여라!
또 보는군.
오.
외진.
구했어?
우리의 동족들을 구한다!
오. 세이크리아가 뭐 레이드가 됐던 지역이 됐던 나오면 볼만하겠다.
로엔은 오랫동안 타이에르의 땅이었다. 그러나 침략자들이 이 땅에 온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지.
어휴.
로엔의 저녁에 그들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피웅덩이 속에서 우리는 웅크린 채 조용히 기다려왔지. 다시금
얘들이 지금 그 늑대단의 중추들인가?
다이엘의 시간이 도래하리라 믿으면서.
오, 늑대의 노래.
뮨이 너희를 쉼터로 초대했다는 말을 들었어.
그 갑옷을 입고 가.
내 아들이
세이크리아 놈이!
저를 쳐다보는 사람들의 눈에서 두려움이 보입니다.
아유.
사냥이 끝난 후 약속된 곳에서 만난다.
저기입니다. 저기 히다카가 있습니다.
자, 우리도 시작하지.
오.
작전이 성공했군. 적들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왜 가만히 있는 거냐? 말을 해보라고!
소란스럽군.
뭐지?
마리나는 어떻게 됐어?
설마!
그들은 이미 쉼터의 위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든 버텨보려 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께 알리기 위해.
이 자식들 여길 무덤으로 선택했나 보지.
설마. 오스피어 씨?
죄 없는 자는
아, 미친! 죄 없는 자 살아남을 것이다?
절대 의심하지 말지어다.
이 미친놈들은 성경에 혹시 그런 게 적혀있나? 죄 없는 자 살아남을 것이다?
죄 없는 자는 살아남으리라. 으앗!
뭐야?
결국 이렇게 우리가 직접 손을 써야 하는구려. 복잡한 매듭을 푸는 방법은 깔끔하게 베어버리는 것이라네. 그러니 모두들 이곳에서 죽어주시게.
신성기사단, 이곳에 있는 모두를 심판한다.
어이구!
하는 이곳은 포위되었다. 뮨을 데리고 도망쳐라, 어서!
어째서? 왜?
내 고뇌는 끝났습니다. 세이크리아의 교리는 부정할 수 없는 진리, 부여받은 소임을 다할 뿐입니다. 모험가님, 이곳에서 당신을 처단하겠습니다.
한결같은 새끼 국가. 아.
빛은 질서이니 결코 의심하지 말지어다!
이번 스토리의 주제는 그건가? 세이크리아는 답이 없다.
간악한 이교도 주제에. 됐다! 결계가 사라졌다. 모두 뛰어내려! 모두 뛰어라!
어림없다! 하!
헐. 좋은 natural born 씹새끼다.
긴 고통을 견뎌내었구나. 마침내 운명의 궤적이 닿았으니 너희들이 시작된 건 스타르가드로 오거라.
어서 오시게. 이곳이 자네들의 무덤이라네.
우리의 친구와 가족을 죽인 자들이 저기에 있다. 오늘 타이에르는 저들을 넘어서고 로웬의 모든 슬픔과 분노를 끝낼 것이다.
이거 원래는 피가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피로 그린 거야.
가자, 늑대들아! 이깟 결계로는 우리를 막을 수 없다.
올라가서 대가리 뚫어버려 그냥. 의외로 유능한 새끼네.
어서 나를 지켜라.
배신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야.
지금이라도 나를 따르면.
미친 새끼네 진짜로.
다르신 나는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두 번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마.
죽이면 안 돼?
오, 루페온이시여.
어느새 안개가 자욱해졌군. 서둘러야겠어.
저 새끼들 인조 대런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씨.
내 역할은 여기까지인가 보군.
아, 내가 뮨이야? 아, 병.
그 자비는 적한테 베푸는 게 아니야. 아, 다 민 거야 스토리?
스토리 정리 때부터 형 팬이었는데 오창이가 형한테 쌍욕 먹어서 나뿌듯해 성덕된 거 같아서 오창이 성우.
예? 무슨 소리죠 이게? 내가 지금 이해를 제대로 한 게 맞아요? 본인이에요? 아, 본인 맞아요? 야, 오창이 씨 새끼야! 정말 잘 연기하셨습니다.
Oh my goodness.
이제 오창이 목소리로 음성도네로 다 번하면 완변한 거 아닐까?
로그인을 필요가 없네. 어?
마재는 빛이니 결코 의심하지 말지어다.
안 돼! 내가 씨 같잖아요! 그 목소리를 하면 제가 너무 쓰레기 같잖아요!
하면서 오프제처럼 복주가 돼버린 우군님.
내가 너무 나쁜 놈 같잖아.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닌데.